아브라함은 99세, 즉 한문으로 표현한다면 백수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 아브라함이 175세까지 살았지만 99세가 의미하는 바가 사실 큰 것 같습니다. 노년에 접어들었다는 그러한 의미인 것이죠. 사래 역시 같이 늙어가면서 89세 정도 되었을 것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사래를 통해서 후손을 낳기에는 너무 늦은 나이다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래는 나이가 많아서 더 이상 생물학적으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아예 불가능한 나이로 접어들었다는 것이죠. 대홍수 이후로 이 노아의 아들 셈, 이 셈이 있죠. 100세의 아들을 낳았고 그 후에 이제 나온 기록들을 뒤져보면 다들 이 30세를 전후로 자녀들을 낳고 있습니다. 노아 이후로 수명이, 평균 수명이죠, 점점 줄어들어서 이제는 200년 이전까지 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삭은 180년을 살았고 야곱은 147세까지, 요셉은 110년, 아론은 123년, 모세는 120년을 이렇게 살았습니다. 점점 이 수명들이 줄어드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아브라함은 늦어도 한참 늦어 인생이 이제 막바지인 후반전에 돌입하게 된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 이제는 정말로 더 이상 소망 없음의 상태인 겁니다. 사라를 통해서 후계자가 태어난다는 건 더 이상 가망이 없는 그런 일입니다. 그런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최초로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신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것이죠. 인간이 늙어가는 것은 자연의 법칙입니다. 그러나 그런 자연의 법칙마저도 거스를 수 있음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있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이름은 애굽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직접 찾아가셨던 이름이었고, 야곱을 찾아가셨던 이름이고, 극심한 고통 중에 있던 욥에게도 찾아가셨던 이름입니다. 인간으로서는 이 모든 소망이 끊어져 마치 그 다니엘이 빠졌던 사자굴처럼 깊고 위험한 수렁에 잠기게 될 때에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모든 근심, 걱정, 두려움이 사라져버리게 되는 그 놀라운 이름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정답은 하나님 앞에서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걷는다는 말은 1절에 나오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는 말씀을 해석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즉 하나님을 온전히 의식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이 완전하다, 온전하다, 정상적이다라는 이 의미인 것입니다. 노아 역시 완전하다는 하나님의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때 사용된 단어가 여기에 쓰여 있는 단어와 동일합니다. 노아의 완전함은 그의 시대에 비난할 여지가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또 출애굽 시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지키고 의를 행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고 의롭게 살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상적인 이스라엘 백성의 삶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해야 그가 완전하고 온전하고 정상적일 수 있습니까? 바로 지금 계시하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 즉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언약을 믿고 약속대로 아들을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일을 기대하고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2절부터 또 이 내용이 이어져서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약속은 계속해서 유효한 것임을 알려주시죠. 그리고 그 약속을 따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번성케 하시겠다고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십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것이 어떻게 적용될지 알려주시죠. 아브라함은 앞으로 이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고 그걸 확증하기 위해 이름까지도 바꾸어 주시지 않습니까? 아브람이 아니라 이제는 아브람이라고, 라함이라고 부르십니다. 존귀한 아버지라는 이름에서 여러 민족의 아비, 열국의 아비라는 이름이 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뀐 이름처럼 너에게 이 약속을 이루어 주겠다는 것입니다. 열국의 아버지라는 의미는 1차적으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여러 민족들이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이스마엘을 통해서 한 민족이 나오고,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 자손이 나왔고, 또 후처인 그두라를 통해서 또 한 갈래의 여러 민족들이 나오고, 또 나중에 에돔처럼 또 갈라져 나온 에서의 이러한 족속들이 또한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의미로서 이 열국의 아비는 신약에서 이렇게 해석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인 이 후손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계 열방으로 퍼져나가게 되는 겁니다. 복음을 통해서 이방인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우리 역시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약속된 기업을 얻게 하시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참 신기한 것은요, 이 아브라함이 16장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지 못한 모습을 이미 보여주었지 않습니까? 사라가 이 하갈이라는 첩을 붙여주고 임신하여서 이 아이가 생겨서 낳고 그 이후로 그의 가정이요 계속 이 불화하는 불완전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갈은 안주인인 사래를 무시하고 멸시하고, 사래는 하갈을 학대하고, 아브라함은 어떻게 할 수 없어서 그냥 손을 놓아버리고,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결국에는 또 하나님께서 또 한번 수습해 주시죠. 쫓겨난 하갈을 돌봐주시고 그를 다시 아브라함에게 오게 하셔서 하갈을 통해서 그녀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그 후에 근데 또다시 또 이 침묵의 시간입니다. 이스마엘을 낳은 게 아브라함이 86세 때면 바로 뒤이어 나오는 오늘 그 17장에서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입니다. 그러니까 자그마치 13년을 이제 뛰어넘은 건데, 그 13년이라는 의미는 하나님이 그 해 동안 또 침묵하시고 또 때를 기다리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백수가 되어서 99세가 되었을 때 모든 것이 불완전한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이제 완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온전히 내 앞에서 걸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의 그 연약함, 실수, 그리고 오랜 시간 하나님의 침묵, 그 후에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생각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참 더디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 오랫동안 기다려야 하고 그걸 믿고 기다리면서 흔들리기도 하는 게 우리 인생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발견하는 또 다른 하나님의 모습은, 우리는 이 변하고 굽어지고 돌아가지만 하나님은 변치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그분의 약속을 어기지 않으시고 신실하시며 완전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내 연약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나의 이런 이 불신앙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은 그 연약한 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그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변화시켜 주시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으로 믿음이 없고 연약하여서 흔들리는 작은 존재에서 이 열국의 아비로, 믿음의 조상으로 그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보게 됩니다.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가진 한계를 그리스도 안에서 뛰어넘게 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며 쓰러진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며, 우리로 또 우리의 후손까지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풍성한 복을 허락하시고 영원한 생명과 기업을 주시는 바로 이 엘샤다이의 하나님이시죠. 이토록 많은 은혜를 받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저와 여러분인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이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신명기 33장 말씀이죠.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자로다. 여기에 자기 이름을 넣으시면 됩니다. 누구누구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내 영혼아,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 주님 안에서 여러분의 그 존재, 정체성을 오늘 하루도 묵상하시고 그것을 계속해서 되뇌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토록 많은 은혜를 받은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 그리고 그의 자손에 포함된 영적 아브라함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정직하게, 의롭게, 온전하게 그 믿음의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시는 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